자, 복잡하고 어려운 행정 이야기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세상 행정한 이야기 성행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영업정지 행정처분 명령에 따른 행정심판과 관련 내용입니다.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요, 최근에 저희 사무소에 영업정지와 관련된 행정심판 의뢰가 어, 많이 들어왔고 지금 수임해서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준비를 했고요. 저희 사무소에서 과거에 그 영업정지 행정심판 사건을 처리한 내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 행정처분 내용은 청소년 주류 제공을 해서 식품위생법 위반하고 청소년보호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일 개월 처분을 받으셨어요. 행정처분을 받으신 거죠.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사건을 진행을 하고 행정심판을 통해서 영업정지 일 개월 행정처분을 영업정지 칠 일로 변경을 시켰던 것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린 거고, 이제 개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보겠습니다.
의뢰인은 한 십 년 정도 이런 음식점을 운영을 하셔서 요식업 쪽에 업력이 상당히 쌓이신 분이에요.
네, 사건
사건 당일 손님이 한 팀이 방문을 했어요. 이 손님들은 과거에 처음 방문했을 때 신분증도 확인했고 미성년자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하고 다닌 행색도 거의 성인처럼 하고 다녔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는 뭐 추가적인 확인도 없었고 자주 방문을 하니까 이제 단골 손님이 된 거죠. 그래서 사건 당일도 이 손님들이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음식과 주류를 제공을 했죠. 근데 갑자기 누군가 신고로 인해서 경찰이 단속을 왔어요. 그래서 경찰들이 확인한 내용은 이들 중에 일부가 미성년자가 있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의뢰인분은 상당히 황당해 하셨더라고 하더라고요. 내용을 들어보니까. 어, 그런데 이런 경우가 좀 흔함, 흔합니다. 몇 가지 이제 경우를 말씀을 드리면, 미성년자인데 성인처럼 행동해서 음식점 가서 술과 음식을 먹어요. 먹고 이제 나갈 때쯤 되면 제가 사실은 미성년자다. 근데 사장님이 저한테 술을 팔지 않았냐. 네, 신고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들의 목적은 어, 음식 비용을 지불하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갖고 이제 실갱이를 하다가 자기네들이 이제 그 목적 달성을 못하고 통하지 않으면 이제 직접 본인들이 본인을 신고를 하는 거죠. 또, 어, 이제 어떤 청소년들이 음식점에서 술을 먹고 있어요. 근데 친구가 지나가다가 창문 너머로 그 모습을 본 거죠. 근데 그 부분을 보고 또 신고를 해요. 근데 여기서 더 웃긴 건 그 신고한 친구도 다른 음식점에서 청소년인데도 불구하고 어, 술을 먹고 나와서 그 길을 걷다가 신고를 한 게 된 거죠. 하여튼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 이제 저희 의뢰인의 사정을 듣고 저희는 이제 행정심판 준비를 했죠. 행정심판과 그 다음에 행정심판 기간 동안에 그 집행정지를 신청하려고 준비를 청소년에게 술을 제공을 했지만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술을 판 것이 아니며, 또 내가 이제 과거에 관계 형성을 한 것 때문에 현재의 어 어떤 확인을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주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점과 그 다음에 내가 업주로서의 이 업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 철저한 단속을 못한 점을 인정하고, 자, 앞으로 재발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겠다라는 부분의 진정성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청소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의 내용을 썼고, 또 추가적인 내용은 다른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개진했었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행정심판을 통해서 영업정지 일 개월 처분이 이제 영업정지 칠 일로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런 재결서를 받았고, 여기 이제 의뢰하신 분은 또 그 칠 일에 대한 부분은 장사를 멈출 수가 없으니 어, 과징금으로 가름해서 돈으로 내시겠다 해서 과징금으로 또 내셨다고 하면은 어, 이제 처분이라는 게 그 행정 이거를 집행하는 기관에서는 사정이나 뭐 앞뒤 상황을 고려하지는 않아요.
자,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과실한 부분, 그 위반한 사실만 딱 보고 법에 정한 기준에 맞게 처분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제 행정심판에서는 어떤 위반 내용, 그리고 위반 정도를 고려하죠. 그 상황이 어땠는지, 그리고 어떤 정도의 위반을 했는지를 보고, 또 해당 처분으로 달성하려는 공익적인 목적과 그 다음에 이 처분으로서 개인이 입는 불이익을 비교해요. 어느 정도. 그 이 얘기는 어떤 그 사정이 있었는지 들여다보고 이 수위, 처분의 수위를 한번 고려를 해보겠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행정처분을 받는 이제 자영업자 또는 소상공인들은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이런 제도가 마련이 돼 있으니까 한번 본인들이 지금 어떤 사항을 분석을 해서 어, 주장할 수 있는 부분을 어, 입증 자료와 같이 만들어서 행정심판을 청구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것도 하나의 권리니까요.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아래 번호로 상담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